안녕하세요. 미국 항노화 전문의 골종결자 Dr. Yonghyun입니다. 오늘은 어, 색다른 주제일 수도 있는데요. 어, 생식을 제가 환자들에게 잘 권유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해요. 어, 사실 이 주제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뭐 이견을 가질 수도 있고요. 어, 그리고 어떤 분들은 뭐 생식이 얼마나 좋은 건데 그러냐, 어, 그런 이야기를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어, 한 환자의 케이스에 대해서 제가 좀 보고 느끼고 한 바가 있어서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면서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육십 세 이상, 육십 대 남자 환자분이었고요. 어, 스님이셨어요. 근데 엑스레이를 찍고 뭐를 하고 이제 허리가 아프다고 해서 오셔서 이제 루틴으로 검사를 했어요. 그러면 뭐 내가 허리가 아프고 뭐 좀 뭐 협착증이나 아니면 뭐 디스크나 뭐 이렇게 왔겠지, 혹은 뭐 관절염이나 이런 게 왔겠지, 뭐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고 봤어요. 근데 엑스레이를 찍었는데 어, 동맥경화가 굉장히 심한 거예요. 복부의 동맥경화에 대해서는 이전에도 제가 한번, 어, 정형외과 의사가 동맥경화를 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어, 그때, 어, 환자의 스토리를 한번 쭉 봤어요. 약 드시는 거, 보통 고지혈증 약 먹으면은 약간 그렇게 나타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혹은 뭐 당뇨나 혹은 아니면 뭐 아스피린 드신다든지 혈압이 있다든지, 기저질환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게 뭐 문헌을 찾아보고 뭐를 하고 하면서 결국은 협착증이랑 동맥경화가 밀접한 연관이 있다는 것까지는 지난번에 증명을 해서 보여드렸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어, 동맥경화가 심하게 왔는데 스님이셔. 그래서 아, 이분이 좀 혹시 땡중인가 하고 이제 혹시 저한테만 이야기를 하셔도 되는데 혹시 뭐 이게 좀 그런 걸 드셨냐? 절대 그런 적이 없대요. 자기는 절대 그런 적이 없고 나를 뭘로 보냐, 뭘 하냐. 아이, 잠깐만 직원들 나가 있으라 하고 정말 그런 적이 없으셨어요. 하, 자기는 절대 그런 적 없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혹시 식사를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고 쭉 한번 물어봤어요. 아침에 어떻게 먹고 점심에 어떻게 먹고 저녁에 어떻게 먹고. 아, 그러셨어요. 근데 거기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거와 다른 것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산채, 여기서 산에서 수확을 해서 먹었다. 근데 익혔다는 과정이 없는 거예요. 즉, 이 부분에서 혹시 그러면 전부 다 생식으로 드셨습니까? 하고 물어봤어요. 뭐 생식으로 먹었다고 하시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혹은 시청자분들이 생각하실 때 생식이 좋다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근데 이게 나이대별로 다르고 사람에 따라 다르고요. 좀 조건에 따라 달라요. 예를 들어서 예전에 우리가 천구백이십 년대, 뭐 천구백 년대 이럴 때 야채는 굉장히 뭐 질이 좋고 토질에서도 뭐 좋고 이럴 수가 있겠죠. 근데 지금의 야채는 그만큼의 토질이 나오질 않고 그만큼의 영양분이 나오지가 않고 대기가 오염돼 있어요. 그러면 그 오염된 대기에서 자라기 때문에 얘네들 자체가 좀 아주 깨끗한 아주 유기농으로 자랄 수 없는 환경이라는 거죠.
두 번째는 이런 야채 같은 걸 먹을 때 혹시 풀독이라고 들어보셨죠? 이게 풀을 이렇게 베게 되면은 여기서 막 염증이 생기기도 하고 뭐가 생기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잖아요. 근데 이런 풀독이라는 것들은 그 식물들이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내뿜는 거예요. 즉 식물들이 다쳤을 때 뭐 진을 내뿜는다든지 뭐를 내뿜는다든지 그러면은 그걸 갖고 동물들이 혹은 곤충들이 도망가게 혹은 이렇게 알레르기를 일으키게 만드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런 것들을 잘 소화를 시킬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는 사람들은 생식이 도움이 되죠. 예전부터 생식을 오래 하셨다든지 아니면 뭐 했다든지. 근데 나이가 들면서 위산이 좀 떨어지게 되고 소화 기능이 떨어진 사람들이 생식을 갑자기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소화를 못 시키게 돼요. 즉 이렇게 되면서 소화 기능이 떨어진 상태에서 생식을 하게 되면 위산이 저하가 돼 있고, 그러면은 음식이 들어왔을 때 소화가 잘 안 된 상태에서 내려가고, 그런 풀독이나 이런 것들, 뭐 예를 들어 뭐 펙틴도 있고 뭐도 있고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들어가서 우리 몸에서 하나의 뭐 염증을 일으키는 물질이 돼버리는 거죠. 즉 그렇게 되면서 요 환자 같은 경우에 동맥경화가 생겼던 거예요. 그래서 식습관을 바꾸고 동맥경화 해결을 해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처방을 해주고, 그렇게 하면서 환자의 증상은 급격히 좀 개선이 됐습니다. 물론 치료를 하다가 여러 가지 좀 난관들도 있었고 하기 때문에 주치의 선생님과 잘 상의를 하셔야 되는데요. 이런 풀독 때문에 혹은 생식 때문에 동맥경화가 생길 수 있다는 거는 저한테도 큰 경험이었고요. 그리고 환자들한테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강하게 경고를 하는 거기도 합니다. 이때 아까 말씀드렸던 위산 저하증에 대해서도 추후에 제가 기회가 돼 있으면은 뭐 설명을 드릴 건데요. 속 쓰리다고 막 무조건 어, 약을 드시는 것보다는 이런 위산 저하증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도 한번 언급을 하고 싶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알려드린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알림, 구독 설정 해주시고요. 저는 골종결자 미국 항노화 전문의 윤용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